2006년에 개봉했던 천하장사 마돈나는 독전의 이해영 감독과 백두산의 이해준 감독이 공동으로 감독을 맡았던 두 사람의 데뷔 작품입니다. 비록 관객수 57만 명에 그치며 흥행에는 실패했지만 청룡영화상과 백상예술대상에서 각본상을 받았을 정도로 이 영화의 시나리오는 상당히 높은 수준의 완성도를 자랑하죠. 주인공 동구는 어릴 적부터 마돈나가 되는 것이 꿈이었습니다. 더 구체적으로 말하자면 여자가 되고 싶은 것이었는데요. 동구는 이 잘생긴 선생님을 짝사랑할 정도로 겉모습만 남자일 뿐이었습니다. 그래서 진짜 여자가 되기 위해 수술비를 열심히 모으고 있었죠. 하지만 아버지가 친 사고를 수습하느라 수술비가 부족해졌고 결국 동구는 우승상금을 목표로 씨름부에 들어가게 되는데요. 그러면서 영화는 본격적인 이야기를 시작합니다. 천하장사 마돈나는 소재의 선정적인 힘에 의존하기보다는 다소 민감한 이야기일 수도 있지만 깊은 진정성을 바탕으로 때로는 웃음까지 섞어가며 많은 생각할 거리를 던져줍니다. 또한 한국 영화 특유의 코미디처럼 극성맞고 수다스럽지 않고 감동 또한 신파로 끌고 가지도 않습니다. 억지스러운 웃음과 최루성 눈물을 배제한 채 여자가 되기 위해 아이러니하게도 가장 남성적인 씨름을 해야만 했던 있는 그대로의 동구를 보여줌으로써 평범한 사람들이 자아내는 유쾌한 웃음과 가슴 한구석에 짠한 애틋함을 전달할 뿐이죠. 그렇기에 천하장사 마돈나는 재조명이 필요한 정말 좋은 영화라 할 수 있습니다.
나는 뭐가 되고 싶은 게 아니라 그냥 살고 싶은 거야.
천하장사 마돈나로 데뷔했던 이해준 감독은 2009년 5월에 두 번째 작품을 발표하는데요. 바로 이 영화가 시대를 잘못 만난 수작 김씨 표류기였습니다. 이 영화 또한 관객수 72만을 기록하며 흥행에 실패했지만 반드시 재조명해야 할 영화인데요. 이 영화가 흥행하지 못한 가장 큰 이유는 아마도 이 포스터 때문일지도 모릅니다. 사실 김씨 표류기는 해외에서 극찬을 받으며 국내에서 서서히 재평가되기 시작했는데 해외 포스터와 비교만 해봐도 영화 퀄리티가 다르게 느껴질 정도였죠. 실제로도 이 영화는 국내 포스터처럼 코미디를 전면에 내세운 영화가 아니며 해외 포스터의 느낌처럼 현대인의 외롭고 목적 없는 삶을 도심 속의 표류라는 신선한 소재로 따뜻한 위로를 전하는 감성적인 영화입니다. 주인공인 남자 김씨는 사회에 치이고 사람에게 상처를 받으며 삶을 포기해버리고 맙니다. 그런데 행운인지 불행인지 한강에 있는 무인도에 떠내려와 표류 생활을 하게 되는 웃지 못할 상황에 처하게 되죠. 한편 방 안에서만 생활을 하며 미니홈피를 꾸미고 타인의 사진으로 자신을 가장하며 세상과 단절한 채 살아가고 있는 여자 김씨는 어느 날 우연히 남자 김씨를 발견하게 되고 두 사람은 소통을 시작하게 되는데요. 그렇게 영화는 세상에서 표류하고 있는 이 두 사람이 점차 희망이라는 것을 갖기 시작하는 모습을 보여주면서 우리네 삶의 의미에 대해 다시 한번 생각해보게끔 만들어줍니다. 게다가 거창한 주제를 대신해 관객 스스로가 자신에게 많은 질문을 하게끔 만들면서 각자의 인생에서 희망이라는 두 글자가 생각보다 가까이 있다는 것 또한 알려주죠.
2017년 영화 1987이 전해준 뜨거운 감동은 아직도 많은 사람들의 가슴속에 깊이 남아있는데요. 바로 이 영화의 메가폰을 잡았던 장준환 감독의 데뷔작인 지구를 지켜라는 2003년 이런 포스터와 예고편과 함께 개봉했고 그 결과 총 관객수 7만이라는 처참한 성적을 기록하고 말았습니다. 하지만 이 영화로 장준환 감독은 국내 대부분의 영화제에서 신인 감독상을 휩쓸었고 모스크바 국제영화제에서는 감독상까지 수상하며 영화의 작품성만큼은 인정받았었죠. 영화의 줄거리는 어떻게 보면 꽤 간단합니다. 평소 외계인이 지구를 침략해올 것이라 생각하고 있던 병구가 강 사장을 외계인이라 생각하여 납치하였고 그를 고문하여 지구를 지키려고 한다라고 요약할 수 있는데요. 이 과정에서 병구는 왜 강 사장을 외계인이라고 생각하는가에 대한 이유들을 그의 과거사에 얽힌 슬픔으로 이해시켜주면서 더 나아가서는 우리 사회가 자연스럽게 가지고 있는 약자에 대한 일방적인 박해 양상을 블랙 코미디로 보여주고 있죠. 그리고 충격적인 결말을 통해 우리 사회의 진짜 외계인이 누구인지 알려주고 있습니다. 비록 잘못된 홍보로 흥행에는 참패를 했지만 지구를 지켜라는 그 어떠한 영화에도 뒤지지 않는 깊은 주제의식을 담고 있기에 재조명 받아야 할 충분한 가치가 있는 영화입니다. 여러분은 가수 임창정이 아닌 배우 임창정의 최고의 순간은 언제였다고 생각하시나요? 저는 단언컨대 영화 스카우트로 백상예술대상에서 추격자의 김윤석, 하정우를 제치고 최우수 연기상을 받았던 이 순간이었다고 생각합니다. 하지만 스카우트는 관객수 29만 명을 기록하며 흥행에서는 참패했었는데요. 이 포스터와 예고편을 보면 그럴만도 했다 싶습니다. 스카우트가 개봉했던 2007년은 WBC 대회의 선전으로 인해 프로야구 붐이 일던 시기였고 때문에 영화 홍보는 그런 프로야구의 인기를 등에 업고 선동열이라는 이름과 임창정이라는 코미디 보증수표를 전면에 내세운 게 아니었을까 싶은데요. 그런데 영화는 시작과 동시에 이런 자막을 보여줍니다. 이 영화는 광주 민주화 운동 직전 10일간의 이야기이다. 그리고 99% 픽션이다. 사실 스카우트는 야구를 소재로 한 코미디 영화로 시작은 하지만 중반부터는 광주 민주화 운동과 연관된 개인의 상처에 관한 이야기를 진지하고 무겁게 담아내고 있습니다. 대학교 야구부 직원으로 일하고 있는 호창은 초특급 고교 유망주인 선동열을 스카우트하기 위해서 광주로 가게 되는데요. 이곳에서 그는 7년 전 자신에게 일방적인 이별 통보를 하며 사라졌던 옛 연인 세영을 만나게 되고 그녀가 왜 자신을 떠났는지에 대해 뒤늦게 알게 됩니다. 이 과정 속에서 영화는 사회가 휘두른 폭력이 어떻게 개인에게 각인되어 그로 인해 삶이 얼마나 망가질 수 있는지를 섬세하게 묘사하는데요. 외견상으로는 택시운전사나 화려한 휴가처럼 5.18 광주 민주화 운동을 직접적으로 다루지는 않지만 사회가 남긴 상처의 후유증이 어디까지 퍼질 수 있는지를 비극적인 역사와 함께 슬픈 로맨스로 완성해냈죠. 게다가 마냥 영화의 분위기를 무겁게 만들지 않도록 임창정 박철민표 유머가 곳곳에 숨어있다는 점도 훌륭하며 백상예술대상에서 시나리오상까지 받은 작품성이 검증된 영화이기에 꼭 한번 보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영화 우아한 세계는 배우 송강호의 숨겨진 명작이라 할 수 있는데요. 감독 또한 연애의 목적으로 데뷔하고 관상으로 유명한 한지림 감독이 맡았었죠. 하지만 관객 수는 손익분기점인 230만 명에 한참 미치지 못하는 100만 명을 기록하며 흥행에 실패하고 말았습니다. 영화는 생계형 조폭 가장의 이야기를 다루고 있는데요. 들깨파의 중간 보스인 인구는 물도 제대로 나오지 않는 낡은 아파트에 살며 근근히 먹고 사는 형편입니다. 그는 가족을 위해서 물불 가리지 않고 살았지만 조폭 남편, 조폭 아버지는 아내와 딸에게 냉대받을 수밖에 없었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인구는 가족과 함께 전원주택에서 우아하게 살고 싶은 소망을 이루기 위해 꾸역꾸역 조폭 생활을 이어나가는데요. 우아한 세계는 거창한 주제를 담기보다는 평범하지 않은 직업을 가진 한 가장이 평범한 가정을 꿈꾸는 모습을 통해 이 시대의 아버지, 가장의 외로움을 통찰 깊게 보여주면서 긴장감 넘치는 재미까지 선사합니다. 특히 결말부에서는 배우 송강호를 통해 이 작품의 진가가 드러나는데, 영화평론가 이동진 씨는 배우 한 명이 한 작품에서 차지할 수 있는 비중의 극대치라는 표현으로 우아한 세계를 평했죠. 비록 흥행하진 못했지만 이 영화는 제29회 청룡영화제에서 작품상을 받았고 배우 송강호는 이 영화로 남우주연상을 차지했을 정도로 우아한 세계는 여러모로 볼 가치가 있는 충분한 영화입니다.
참 아름답다 아름다워.
문필름이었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다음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